개웃기네.
아라나! 그 상대는 우석!
명예롭게 싸우리.
혼자 있게 해줘요.
오케이, 책벌레. 책벌레 개사기예요. 까비. 요걸 넣자. 아. 아닌가? 어차피 요거 나가면은 요거 나오고 5코 때는 쓸 수 있네. 애매하네. 요거 넣어야 되나? 그럴 수는 없는데? 요거 넣자? 뭐야 이 새끼 또. 오케이. 와.
정말이네. 무겁지 않네.
무겁잖아 이 새끼야. 응?
악은 내게서 숨을 수 없다.
무겁잖아 임마. 응? 솔직히 얘기해.
촛불이 더 밝아졌다.
어휴, 어휴 아프다. 응? 자, 뭘 해야 될까? 요건 남겨두고. 그러면은 요게 맞죠?
그럼 이제 잘나보나? 군 왕이죠.
<laughs> 빛이 나왔어. <laughs> 책벌레 개사기다 진짜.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이거.
다음부터 한 마리만 살아있어도 끝납니다. 게임. 다 죽어도 끝나요. 필드를 두 번 쓸어야 된다. 이건 뭐 내가 이겼지 뭐. 다 해보자. 아 근데 빨리 좀 하자. 뭐 6호 플레이를 할 수 있잖아. 에이씨.
제 태도가 문제라고요? 그건 당신 문제죠.
바로 위협.
하, 실망이에요.
나갔네. 응, 나갔어.
진짜 쩌는데요?
진짜 쩌는데요? 이건 뭐야? 감사? 아이 새끼 봐라. 나갔네.
뭐, 고마워요.
나갔어.
완전 하드코어하네요.
완전 하드코어하네요.
반가워요.
다 해보자. 돌멩이 씨.